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인기 복합기 판매 현황이라는 데이터를 가지고 어, 함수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여기 문제에 나왔듯이 판매 순위를 구하는데요. 이 판매 순위는 정의된 이름을 이용하여 내림차순 순위를 구한 결과값에 위를 붙이시오 라고 되어 있고요. 어, 사용할 함수는 rank 점 eq, 그리고 문자를 연결하기 위해서 이제 and 연산자를 사용을 합니다. 자, 등호를 쓰고 rank 점 eq 들어갑니다. 더블 클릭을 해서 함수 삽입 버튼을 누르면 대화 상자가 나오는데요. 지금 여기에서 rank 점 eq 자체가 순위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어떤 순위? 판매 순위인데 어, 판매 수량에 따라서 구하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여러 가지 필드들이 나오는데 음, 판매 수량이 G열의 오 번입니다. 그리고 ref 자체가 범위를 표시하니까 지금 G열의 오 번에서부터 십이 번까지를 드래그 해주는데 이때 지금 어, G열의 오에서 G열의 십이라는 그 번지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이미 앞에서 이름 정의를 한 여기 이름 상자에 이름 정의한 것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요게 나와야지 지 오에서부터 G의 십이 이렇게 어, 참조 영역이 나오면 음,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내림차순이기 때문에 오더는 영을 쓰면 되고 확인 버튼 눌러서 값이 나오면 여기 Shift 칠 번 키를 눌러서 문자를 연결하는 연산자를 주고 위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자, 채우기 핸들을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채우기 핸들을 하실 때 이렇게 굵은 상자 테두리가 장식이 이렇게 쭉 내려오면 옵션에서 서식 없이 채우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문제는요. 어, 평가를 표시하는 건데 인쇄 속도, 즉 피피엠, 음, 이 인쇄 속도가 전체 인쇄 속도에서 세 번째로 인쇄 속도가 여기 이제 아, 왼쪽에 있는 겁니다. 인쇄 속도가 그 다음에 전체 인쇄 속도라고 하는 것이 오른쪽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 삼, 이에서 세 번째로 큰 값 이상이면, 요게 이상이면이라고 하는 것이 연산자죠, 그죠? 우수고 그렇지 않으면 공백으로 표시하시오. 사용할 함수는 이제 if하고 large 함수입니다. 자, if large나 if small 함수를 나는 한 번도 이렇게 붙여서 써본 적이 없다 하시는 분은 이 문제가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죠? 자, if를 쓰고요. 자, 식이 하나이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에프엑스를 띄워서 자, 이제 식을 쓰는데 제가 식이라고 하는 것은 왼쪽, 오른쪽, 중간에 관계연산자가 있으면 관계식입니다. 인쇄 속도가 했으니까 인쇄 속도 첫 번째 데이터를 찍고 그 다음에 이상이면 했죠. 그죠? 그러면 이상이다라는 이, 어, 관계연산자를 쓰고 오른쪽에 들어가는 것이 전체 인쇄 속도에서 세 번째로 큰 값, 요게 바로 large가 되겠죠. 그죠?
A R G E 그리고 괄호 열고 괄호 닫고를 한 다음에 한 번에 쓰기가 힘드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large라고 하는 이 함수 철자에 마우스 포인트를 갖다 대면 array와 K가 나옵니다. 이 array가 바로 이제 인쇄 속도가 되겠죠. 그런데 이때 주의할 것은 이 인쇄 속도를 하나의 값만 구할 때는 그냥 그대로 이렇게 상대 참조를 하면 되지만 채우기 핸들로 이 비교 대상으로 밀기 때문에 반드시 절대 참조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에프 사 번 키 한번 누르시면 되고요. 어, 에프 사 번 키를 한번 누르면 열과 행에 이 달러가 다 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에프 사 번 키를 한번 눌러서 상대 참조를 절대 참조로 바꾸시면 되고요. 이 중에서 K라고 하는 것이 이 범위 중에서 몇 번째냐, 세 번째라고 나오니까 삼이라고 쓰면 됩니다. 그럼 인쇄 속도가 세 번째로 큰 값이 이렇게 주어지면 자, 여기서 이제 if 함수로 들어가면 되겠죠. 그죠? 제가 지금 이렇게 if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럼 이제 식이 끝났습니다. 왼쪽, 오른쪽, 가운데 연산자. 어, 그래서 인쇄 속도가 전체 인쇄 속도 중에서 세 번째로 큰 값이면, 자, 큰 값 이상이면, 세 번째로 큰 값 이상이면 했으니까 크거나 같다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우수라고 쓰고요. 참, 우수. 그렇지 않으면 이제 뭐를 쓰냐면 공백입니다. 공백은 큰 따옴표를 열고 닫고 한 것이 공백이 되겠죠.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채우기 핸들로 미는데, 어, 우수로 되어 있는 것이 이제 어, 세 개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채우기 핸들을 미니까 이게 장식이 따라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옵션에서 서식 없이 채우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서식 없이 채우기를 했는데도 내가 인식이 안 된다 하면은 일단 이게 그 들쭉날쭉 하면 안 되니까 모든 테두리를 한 상태에서 작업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 했다 하면, 그러니까 위에 일 번, 이 번만 이게 채우기 핸들로 밀리기 때문에 나머지 뭐 삼 번, 사 번 아래쪽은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 두 개에서 장식이 계속 따라 나온다 이러면 모든 테두리를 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이렇게 굵은 바깥쪽 테두리 그리고 데이터만 굵은 바깥쪽 테두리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문제로 들어가면요. 음, 세 번째 문제는 제조사 재고 수량의 합계를 구하는데요. 자, 를 쓰고 sumif 함수가 들어갑니다. sumif, 그리고 이제 sumif 함수를 쓰고 이 sumif는 조건이 하나 있을 때 합을 구하라. 조건을 만족했을 때 여기 range나 criteria는 조건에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조건이 뭐야 라고 보면 레몬 제조사 최고 판매가, 레몬이라는 글자가 들어가면요. 제조사 중에 레온 레온, 레온 이지전자, 뭐 티파니 이렇게 나오는데 요게 바로 조건의 범위입니다. 그래서 범위를 D의 오 번에서부터 D의 십이 번을 선택을 하고 그 중에서 레온이라는 글자를 찍으면 되겠죠. 아니면 직접 쓰셔도 돼요. 그 다음에 요 조건을 만족했을 때, 어, 합을 한번 구해보자. 뭐에 대한 거? 판매 금액입니다. 그럼 판매 금액을, 어, 한번 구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음, 요 문제는 지금 dmax 함수로 구하네요. 그죠? dmax 함수라서 요렇게 판매 수량의 합을 구하면 답이 나오는데, 요 답이 이제 여러분들 좀 기억해 놨다가, 아, 이게 dsum이나 dmax, 음, 어, 요 답은 일단 뭐 문제를 제가 잘못 봤으니까, 어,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티파니 제조사의 재고 수량의 합계입니다. 마찬가지로 sumif가 들어가고요. 똑같은 내용인데 단지 이제 결과물이 다르기 때문에 티파니라고 하는 자료를 주면 됩니다. 그죠? 제조사 드래그하고 그 다음에 티파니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재고 수량이니까 재고 수량의 합계 이렇게 들어가면 어, 티파니의 재고 수량의 합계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최고 판매 금액인데요. 이때 사용한 함수는 dmax입니다. 최고 판매. 자, dmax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max나 min이나 뭐 sum이나 average, 그 다음에 뭐 count는 일반적인 우리가 함수라고 하면 앞에 D자가 붙으면 전체 데이터베이스에서 최고가, 전체 데이터베이스에서 합, 뭐 전체 데이터베이스 안에서 음, 평균 이거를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데이터베이스라는 이 어, 영역을 꼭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요거는 헤드를 포함한 비사에서부터 에이치 십이 번이고요. 이 중에서 필드는 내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아웃풋입니다. 그러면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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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판매 금액이다. 그죠? 그럼 판매 금액을 이렇게 필드를 찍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레온이랍니다. 그죠? 그러니까 제조사는 레온이다. 필드와 조건을 같이 줍니다. 그죠? 필드, 즉 이름과 조건이 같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레온의 그 판매 금액이 몇 개 있죠? 두 개, 세 개 있네요. 그죠? 그 중에서 제일 큰 값이 어, 나오겠죠. 레온의 판매 금액이 아 최고, 최고라 했는데 아, 값을 한번 볼게요. 레온의 최고는 어, 요거 있고 삼사사 그 다음에 이사오가 있는데요. 자, 비사에서부터 에이치 십이 번. 자, 구하는 거는 판매 금액입니다. 판매 금액 찍고 그 다음에 제조사는 레온입니다. 그죠? 예.
어, 지금 여기 나오는 일사구공공공 그 다음에 아, 판매 금액에서 어, 지금 이제 제일 큰 값이 지금 나왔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문제를 한번 볼까요? 자, 그 다음 문제는 어, 티파니 제조사의 비율인데요. 결과값을 백분율로 어, 표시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백분율 는을 쓰고, 자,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사용한 함수는 countif 함수와 count 함수인데요. countif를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마법사를 불러서 여러분들이 거기 지금 현재 음, countif는 지금 현재 티파니 제조사의 비율이니까 제조사를 선택을 한 다음에 티파니가 나옵니다. 티파니가 지금 두 개가 있죠. 예, 두 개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나누기, 그죠? 나누기 COUNTA 나옵니다. 자, COUNTA는 전체를 표시하는 음, 개수죠. 전체 개수. 그래서 이 전체 개수인데 문자를 대표하는 개수이기 때문에 제조사 전체를 이렇게 드래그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카운트라고 하면은 숫자에 해당되는 거고요. COUNTA라고 하면은 이렇게 제품 코드라든지 제품명, 제조사에 관련된 개수가 나옵니다. 확인 버튼 누르면 어, 전체 두 개 중에 팔분의 이가 나오니까 어, 이십오 퍼센트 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일단, 음, 백분율을 할 때 지금 자, 자료가 일반으로 이렇게 나왔으면 요거를 백분율로 어, 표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vlookup 함수인데요. 자, 는을 쓰고 vlookup 들어갑니다. 자, 에이치 십사 번 셀이 검색값이 되고 이 에이치 십사 번 코드 값에서 따라서 에이치 십이 번을 주는데요. 이 중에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것이, 어, 판매 수량입니다. 이 표에서 판매 수량의 위치가 일, 이, 삼, 사, 오, 육이죠. 그죠? 그래서 육이라는 숫자를 쓰고 그 다음에 영을 쓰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쓰고 난 다음에 확인 버튼 누르면 여러분들이 그 유효성 검사에 따라서 각각의 코드에 따라, 어, 판매 수량이, 어, 변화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조건부 서식을 하게 되면요. 범위를 먼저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수식에서 재고 수량이 백 이상이라고 했습니다. 재고 수량의 첫 번째 데이터를 한번 클릭해 볼 거예요. 재고 수량. 자, 지금 이제 어, 절대 참조가 되는데요. 에프 사 번 키를 두 번 눌러서, 어, 재고 수량을 혼합 참조, 즉 이 옷이 행전체입니다. 이상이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백 이상일 때 요게 이제 왼쪽과 오른쪽 관계연산자, 이게 수식입니다. 그리고, 어, 굵게 그런 다음에 블루로 주면 됩니다. 어, 미리 보기에서 이제 굵게 분류가 됐으면 이런 식으로 확인 버튼 누르면 재고 수량이 백 개 이상인 자료에 대해서 어, 나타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여기 함수에 관련된 거는요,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시간에 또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